반갑습니다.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. 예, 어, 지난 이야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, 마음이 울컥울컥해질 때가 들어 들어 있답니다. 어, 지금은 스님이 밥을 먹고 살지만은 그때는 정말 밥도 못 먹고 살았거든요. 음, 처음에 그 절에 올라가실 때는 정말 살도 없고 김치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음, 그래가지고 어떤 분이 밀가루 한 포대를 갖다 주는 걸 가지고 스님이 나보고 스님요 이거 가지고 칼국수로 만들어 보소 이라는데, 내가 칼국수를 만들어 본 일이 있나? 그런 걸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찌 합니까? 이래 반죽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가르쳐줘서 또 그렇게 했는데 완전히 풀때죽이 되대요. <laughs> 어, 풀때죽이 돼가지고 그런 기억도 있고, 어, 김치를 담았는데 간을 제대로 한다고 했는데, 아, 내일 아침에는 이걸 가지고 어, 아침 공양하면 되겠구나 하고 딱 놔놨는데, 아침에 김치통 뚜껑을 탁 여니까는 김치가 딱 이렇게 차분히 있어야 되는 김치가 완전히 이렇게 서가지고 밭에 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간을 제대로 못 했다는 거 알겠습니까? 그죠? 그래가지고 그 스님이 아이고 이, 이 김치는 정주 혼자 다 잡소. 나는 이거 안 몰라요. <laughs> 그래갖고 또 고추장하고 어, 공양하기도 했고, 또 탁발, 어, 탁발을 참 많이 왔습니다. 탁발 오시는 스님들이 오시면서 그저 오시는 게 아니고 정주 스님하고 들어와 가지고 이제 어떤 때는 같이 공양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그냥 탁발만 하고 가시기도 하는데, 어느 날 그분들이 다 오셨는데요. 그때 우리가 점심 공양을 하고 있었어요. 음. 나는 고추장에 밥을 비볐었고 그 스님은 김치 국물에다가 밥을 비볐습니다. 그래 가운데 딱 고추장하고 김치하고 두 개를 딱 놓고 공양을 하고 있는데, 이 탁발 오신 스님들이 마음 놓고 주방 쪽으로 쑥 들어오다 보니까 밥상이 있는 거예요. 밥상을 떡 쳐다보더니 이 스님들이 기가 차가지고, 아, 스님들 이렇게 드시고 어떻게 힘을 냅니까? 이 뭡니까 밥상이? 그래서 내가 아이고 이래 먹어도 다 건강하게 잘 삽니다. 괜찮습니다. 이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게 뭡니까? 어찌 김치하고 고추장에 그래갖고 공양을 하고 계시는 기요. 미안해서 우리 탁발 못하고 가겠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, 스님이 불사할 때까지 탁발을 이제 안 올랍니다 하는 그런 스님도 계셨습니다. 정말 춥고 배고프고 어려운 그러한 곳에서 십칠, 팔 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기도를 했고, 정말 기도를 했고, 스님 기도는 항상 참회 기도를 합니다. 지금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참회 기도를 많이 하고 참회 기도를 많이 시키고, 어, 모든 것이 참회 기도 속에서 다 우러난다. 어, 그런 생각을 하고 참회 기도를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, 백중날 또 다가왔고, 초파, 어, 초파일이 다가오고 백중날이 다가오고 이랬는데, 초파일이 딱 다가왔는데 사람은 아무도 없고 준비해야 될 것은 많고, 그래가지고 내가 혼자서 어, 마당 설해야 되죠. 접수 받아야 되지요. 시장 왔다 갔다 준비해야 되지요. 법당 정리해야 되지요. 공양해야 되지요. 혼자서 이것저것 하고 막 뛰어다니는데 정말 막 초파일은 코앞에 닥치는데 얼마나 바쁜지 잠잘 시간이 어디 있노? 밥 먹을 시간이 어디 있노? 없었습니다. 정말 열심히 했죠. 그랬는데 초파일 삼 일 딱 앞두고 선몽을 받았어요. 음. 그래서 아, 영가단에다가 영가등을 달게 됐고, 영가등 백등을 갑자기 사러 가니까 없어가지고 삼 일 동안에 그 백등을 다 비벼서 만들어 가지고 어, 영가등을 올려놓고 영가 축원을 또 하게 됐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어, 도움이 됐었어요. 어, 그러한 일도 있습니다. 나는 처음 그런 것을 이렇게 어, 접해보니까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. 스님이 뭐 영가가 어쩌고 영가, 영가님이 무엇이 어쩌고 뭐 귀신이 보이나 귀신이 어디 있다고 자꾸 혼자서 저렇게 이야기를 해샀노 하고 뒤에 앉아서 이제 떡 보고 있었는데 정말 신기한 일이 참 많이 일어났습니다. 어, 그래서 아, 참 진짜 이런 일도 있기는 있구나. 어, 그런 것도 많이 경험을 했었더랍니다. 음, 그렇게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초파일이 지나고 백중이 왔는데 그 작은 절에 또 백중기도도 많이 들어왔고, 어, 그래서 참 바쁘게 살았죠. 예, 바쁜 가운데서도 즐거운 일도 많았고 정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정말 가난한 절인데 가난한 곳에서도 행복이 오더라 말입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요즘같이 코로나 때문에 다 힘이 든데 이 힘든 가운데서도 또 즐거운 사람이 안 있겠나, 그지요? 어, 그래서 어, 어려워도 너무 어렵다 생각하지 말고 자꾸 슬럼프에 빠지지 말고 그것을 잘 이렇게 어, 생각을 해가지고 좋은 일이 있도록 그렇게 바꾸어 가 봅시다. 그렇게 하면 좋은 일이 안 생기겠나, 그쵸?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